열왕기상 17장 1절에서 9절 말씀으로 고난과 살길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일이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시는 종려주일이면서 고난주일입니다. 주님께는 고난의 길이지만 우리에게는 주님으로 인하여 살 길이 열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살 길을 열어주셨는데 우리들은 1%의 부족함으로 99%의 은혜에 대해서 감사할 줄을 모릅니다. 야곱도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축복을 많이 받은 야곱도 인생이 나그네 길로 고생과 수고뿐이다 이렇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비록 우리의 인생이 어려운 환경에 있다고 하더라도 고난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고난 중에 하나님께서 살 길을 열어주셨기 때문에 지금까지 살아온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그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길르앗 지방에 살고 있던 엘리야는 어느 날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습니다. 그리고 아합 왕의 왕궁으로 들어가서 아합에게 내 말이 없으면 수년 동안 비도 이슬도 있지 아니할 것이다. 이런 심판을 선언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릿 시냇가로 피난을 갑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까마귀를 통해서 음식을 먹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나마도 시냇가가 말랐기 때문에 나중에는 시돈 지방의 사르밧 과부에게로 가게 하시고 그곳에서 음식을 공급받게 하십니다. 이렇게 엘리야의 사역이 고난이 되게 하신 것은 그릿 시냇가가 고난의 장소가 되는 동시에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장소가 되게 하기 위함이었던 것입니다. 우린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본문을 읽을 때 실망감이 있을 수 있습니다. 왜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이 도망자가 되게 하시고 그리고 숨어 지내는 곳에서도 물이 말라 살 길이 없게 되고 또 새로운 피난처로 보내신 곳이 가난한 과부가 있는 곳인가. 이렇게 하나님의 사역을 위해서 열심히 일했지만 살 길이 계속해서 막히는 듯한 고난의 연속인가. 제가 병원 심방을 갔을 때 어떤 분이 이런 말을 합니다. 자신은 평생 주를 위해서 사역했는데 병으로 인해서 왜 이렇게 병원에 있습니까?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엘리야처럼 우리 앞에 고난이 있지만 그 뒷면에는 살 길을 열어놓으셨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엘리야의 이런 어려운 상황을 통해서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은 우리의 부족한 인생이 고난이라고 생각할 때 오히려 살 길이 열린다라는 것이죠. 성경은 부족한 중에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마라의 쓴물입니다. 마라의 쓴물을 지나면 오아시스 같은 엘림이 옵니다. 출애굽기 15장 22절에서 27절에 보시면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의 은혜로 출애굽을 합니다. 그리고 수르광야에 이릅니다. 근데 그곳에서 사막길을 사흘씩이나 걸어도 물을 발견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겨우 물을 발견했지만 그 물은 도무지 써서 마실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은 고통 가운데 마라라고 외쳤습니다. 그래서 이 마라라는 뜻은 쓰다, 괴롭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곳의 이름이 그래서 마라가 됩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애굽 군대를 하나님께서 물리쳐 주신 것을 목격했습니다. 그리고 희망으로 가나안 땅을 향해 갑니다. 그런데 그 길이 광야이고 그곳에서 마라의 쓴물과 같은 큰 시험을 만나게 됩니다. 이렇게 마라의 쓴물은 마치 우리의 인생과도 같습니다. 지금 문제가 없이 평안하고 행복할 때, 또 이 넉넉함을 자만할 때 갑자기 위기가 닥쳐오는 거죠. 아무런 이유 없이 일이나 건강이 안 좋아집니다. 왜 그럴까요? 그것은 사람들의 인생이 아담과 하와의 원죄로부터 본질적으로 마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이유는 우리에게 한 문이 닫히는 고난이 온다고 하더라도 다른 문인 살 길을 열어주시기 위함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마라 바로 옆에 엘림을 두셨습니다. 이곳에는 지친 영혼들이 쉴 수 있는 시원한 종려나무 70그루가 심겨져 있고, 그리고 갈증을 해결할 수 있는 12샘이 흐릅니다. 고난 가운데 살 길을 열어주신 것이죠. 엘리야를 보십시오. 까마귀의 기적을 경험하도록 인도하셨던 하나님께서는 이제 시냇물을 말리시는 고난을 주십니다. 그러나 시냇물이 말랐던 그 순간, 그 순간이 고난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한 문을 닫으심으로써 또 다른 문으로 그를 인도하고 계시는 순간이었습니다. 갈멜산의 기적과 까마귀의 기적을 경험하게 하신 후에 생명의 위기와 시냇물의 고난을 통해서 사르밧 과부의 기적을 예비해 놓은 것이죠. 이렇게 고난과 살 길은 우리 인생에서 동시에 일어납니다. 다만 우리가 살 길을 알지 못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고난에만 집중해서 살 길을 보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우리 앞에 고난이 주어졌을 때 하나님께서 살 길 또한 열어놓으셨습니다. 그러므로 오히려 고난은 나와 도움을 주는 사람과 환경, 이 모두가 축복의 기회인 것입니다. 그래서 부족한 것이 바로 기적을 경험할 수 있는 기회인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부족함을 불평하지 마십시오. 우리의 환경과 건강이 고난 가운데 있지만 주님의 은혜로 살 길을 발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고난 중에 살 길을 발견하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그 방법은 부족한 중에 나눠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우물물을 먹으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우리가 가지고 있는 물을 부어서 펌프질을 해야 우물물이 나옵니다. 그것을 마중물이라고 합니다. 자기 것을 내어놓을 때 살 길이 열리는 것이죠. 까마귀가 여호와의 명령에 따라서 떡과 고기를 아침 저녁으로 엘리야에게 날라다 줍니다. 하지만 성경에는 까마귀를 부정한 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레위기나 신명기에서는 제물로 드릴 수도 없고 먹을 수도 없는 금지된 새였습니다. 그러나 까마귀는 겉모습이나 그런 흉측한 울음소리에 비해서 숲의 해충을 잡아먹는 유익한 새이고요. 특히 엘리야에게 먹을 것을 물어다 주었듯이 까마귀는 어미새에게 먹이를 물어다 주는 효성이 지극한 새라고 합니다. 그래서 반포조 또는 효조라고 부릅니다. 더구나 까마귀는 약으로 쓰이죠. 우리도 그런 말 하지 않습니까? 건망증이 심한 사람은 농담으로 까마귀 고기 먹었냐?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하지만 이 몸이 야위고 그리고 기운이 없을 때 까마귀 고기를 삶아 먹으면 원기 회복을 할 뿐만 아니라 건망증 등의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이런 부정한 새가, 부정한 새라고 단정한 까마귀가 자신의 것을 나눠주는 귀한 사명을 감당함으로써 복이 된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부족한 자이지만, 그리고 우리의 환경이 넉넉하지 않지만 우리의 것을 나눠주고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을 감당한다면 살 길이 열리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까마귀 삼아주셔서 엘리야 선지자를 먹이듯이, 사르밧 과부가 되어서 섬기듯이 우리가 가진 작은 것으로 베풀 수 있는 그런 영광된 자리를 주신 것입니다. 과부의 현실은 이랬습니다. 12절에 보면요. 나는 떡이 없고 다만 통에 가루 한 움큼과 병에 그 기름 조금뿐이라. 내가 나뭇가지를 둘을 주어다가 나와 내 아들을 위해서 음식을 만들어 먹었고 난 후에 죽으려고 했습니다. 라고 할 정도로 나 먹기에도 부족할지라도 나눠주는 것이 살 길이 열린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세상에서의 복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9장 10절에서 17절에 보면 오병이어의 말씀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자 모인 자들에게 날이 저물어 식사 때가 됐습니다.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그러나 제자들은 말합니다. 주님, 우리는 그만한 돈이 없습니다. 하지만 고작 떡 5덩이와 물고기 2마리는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의 처지를 모르셨을까요? 알고 계셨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그 많은 사람을 위하여 나눠주라고 하시는 것은 우리가 없는 중에도 나눠줄 것을 연구하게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먹을 것을 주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주는 자에게 은혜를 받을 수 있는 기회를 주시기 위함인 것이죠. 그래서 결국 나 혼자 먹기에도 부족한 것을 주님께 드렸더니 5,000명이 먹고도 남는 기적을 경험하게 하셨습니다. 이렇게 주님께서는 기적의 현장에 우리가 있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그런 기적을 경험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당시 그 많은 사람들이 먹으려면 200데나리온이 필요했습니다. 200데나리온은 약 9개월 정도 노동자의 월급이었습니다. 많은 돈이죠. 그때 그 많은 돈을 제자들이 가지고 오지도 않았을 뿐만 아니라 돈도 없었습니다. 또 돈이 있다고 하더라도 그 시골에서 그 많은 음식을 어떻게 갑자기 준비하겠습니까? 오늘날도 그렇지 않습니까? 미리 준비하지 않으면 가능하지가 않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주님께서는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말씀하십니다. 아무리 예수님께서 행하신 그런 기적을 제자들이 옆에서 보았더라도 당장 떠오르는 생각은 아, 주님 어렵습니다. 말도 안 되죠. 이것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명령에 따라 행할 때에 우리가 가진 것이 고작 떡 5덩이와 물고기 2마리일지라도 풍족함으로 나눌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성도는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직접 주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주는 손길이 복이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Give and take란 말 아시죠? 나의 작은 것을 기부 줄 때에 은혜를 테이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작은 것, 까마귀의 먹을 것과 사르밧 과부의 가루 조금, 그리고 떡 5덩이와 물고기 2마리는 주님께서 기적을 행하시는 일에 들어쓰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넉넉하지 못한 고난의 인생을 살더라도 그것을 나눌 때에 우리 살 길이 열리는 것이죠. 또한 그것이 우리의 사명입니다. 제가 전도사 때 장애자를 둔 한 여자 집사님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장애 아들을 볼 때마다 자신과 아들이 왜 사는지 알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성경을 읽고 묵상하는 중에 그 아들을 바라보는데 마음이 감동이 오는 것입니다. 내가 저 아들을 보살펴줘서 그 아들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보살피는 사명을 주심으로 내가 살아갈 이유를 주셨고 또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기회였던 것입니다. 라고 간증하는 것을 제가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 집사님은 고난이라고 생각하는 장애 아들을 통해서 살아가는 의미를 깨달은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부족하다라고 생각하는 그 자리가 그 사람과 그 주변과 교회를 지켜나가기 위해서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히려 그 사람과 그 환경으로 인하여 내가 베푸는 것이 복이 되고 내 할 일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나 먹을 것밖에 없어도 나눠줘야 합니다. 내가 가진 것 그것이 전부일지라도 주님의 사명을 위해서 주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살 길이 열리는 기적을 경험하게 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의 환경을 종종 이 시냇물처럼 말리십니다. 그 이유는 우리가 언제나 같은 장소에 머무르는 것을 원치 않으시기 때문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가진 것 다 사용하고 새로운 은혜의 장소로 떠나라는 것이죠. 그럴 때 우리의 믿음이 더 성장하기 때문에 고난이 아닙니다. 또한 어떤 경우는 우리가 한 장소에 머무르면서 안일한 생활을 하기 원하는 그 나태함을 바꾸기 위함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진 것만을 움켜잡으려고 하기 때문에 내가 조금만 베풀어도 손해를 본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을 회개하기 위함인 것입니다. 이러한 우리 인간들의 자기중심적인 속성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시냇물을 종종 마르게 하십니다. 그래서 고난과 같은 그런 부족한 우리의 환경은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섭리를 경험하는 기회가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기쁨으로 주님을 맞이하는 종려주일이 고난주일이 되는 것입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가진 재능과 능력이 그리 많지 않습니다. 그러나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한다면 하나님께서 그런 자를 다시 들어쓰셔서 귀한 축복의 자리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지금 사람의 뜻대로 되지 않는다고 실망하지 마시고 고난 중에 살 길을 열어놓으신 기적과 같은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저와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과 자녀들과 우리 교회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